엔릴.
요새 메이플 전 세계에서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맵봉튜브 뭐야? <laughs> 맵봉튜브는 뭐야?
이에 시장에 뛰어든 로스트아크는 메이플 스토리의 인기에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어, 나왔다.
이에 금강선은
야, 왼쪽만 들려. 존나 킹받아.
캐릭터로서 많은 유저들에게 칭송을 받아왔다.
아, 왼쪽만 들려. 아니, 맵봉튜브, 아, 진짜 영상 족같이 만들었네.
흐름을
<laughs> 아니, 영상 진짜. 아니, 여기만 들린다고.
디렉터를
오른쪽 안 들린다고. 오른쪽만 이렇게 들으면 사운드가 안 난다고.
심지어 아티스트인 방탄소년단이 메이플 스토리를 즐긴다는 소식으로 인해
아니, 근데 이게 다 맞는 말이긴 한데 <laughs> 이게 강선이 형 빼고는 다 맞는 말 아니야, 일단?
이르렀습니다. 인해 로스트아크의 스트리머였던 명예훈장은 열혈 팬들의 메이플
뭐야? 이 새끼 뭐야? 뭔 개소리야! 뭔 개소리야, 갑자기.
명예훈장은 메이플 스토리 유튜버 세 글자의 집에 찾아가 상담을 진행하고 하소연을 자신의 과거를
<laughs> 씨. 뭔 개소리야, 이 새끼야. 뭔 개소리야. 제발. 전화 왔어. 이 어떤 새끼가 만들었어, 이거. 여보세요. 메이플 시킬 테니 울지 말라. 아, 어떤 애가 만들었냐, 진짜 어지럽네. 아, 넘겨, 이 새끼야, 이거. 아이씨. 야, 뭐야, 이거. 리프 레전.
힘내세요.
레전으로 보자. 예.
메이플 스토리를 시작한 명예훈장은
나에게 이런 게임이 다시 올지 모르겠어.
<laughs>
내 턱과도 맞바꿀 수 있는 게임이다.
야!
평을 하였습니다.
개소리야, 이 새끼야. 이걸 내 거랑 어떻게 바꿔.
스토리는 엄청난 전성기를 맞으며 한국인들을 놀라게 하고 전 세계인들을 경악하게 하고 있습니다.
<laughs>
메이플 스토리의 끝은 어디일까요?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지렸다.